이렇게 비닐을 깔고 있는데요. 반사필름 밑에서 햇빛이 들어가줘야 사과 밑에까지 다 빨갛게 익어지겠죠. 늦가을에 수박이 하나 올라왔네요. 혼자 하니 힘듭니다. 여기도 해야 되고. 깡통을 하나 달았습니다. 멧돼지가 여기로 들어왔거든요. 멧돼지가 여기로 들어왔어요. 이 구더기 멧돼지가 파놓은 건데 옆집에서 사가 버렸네요. 제가 멧돼지가 왜 들어왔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옆집에는 이렇게 제초제를 다 칩니다. 밭에 제초제를 다 치기 때문에 풀이 안 나고 지렁이도 없고 풀이 없어요, 첫째. 근데 저는 이제 제초제를 안 치죠. 이게 풀이 많고 또 미나리가 많아요, 저쪽에. 미나리 뿌리 캐먹고 지렁이 파먹고 뭐 이렇게 한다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착색제도 안 치거든요. 보시면 그래서 반사필름을 남들보다 좀 일찍 깔았어요. 여기는 풀 베다가 예초기가 고장이 나서 못 뺐습니다. 그냥 올해 내기 사과도 없고 해서 그냥 이 풀밭으로 그냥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아직 색깔이 안 났죠. 근데 옆에 옆집이거든요. 빨갛습니다. 벌써 사과가. 착색제를 친 거죠, 여기는. 아까도 치더라고요. 제가 아까 일하고 있을 때 보니까. 제 사과하고는 차이가 많아요. 끊임없이 이렇게 썩습니다.
뭐 탄저병인지 견문이 썩은 병인지 다 떨어져요. 다 수확기까지 계속 떨어질 것 같아. 아, 이거 돼지풀이라 그러는데 시골에서는 참 아름답습니다. 자연농법인가? <laughs> 그냥 주는 대로 한번 집어보려고요. 약 안 치고. 색깔이 아예 안 나는 것도 있고 조금 난 데도 있고. 여기 멧돼지가 파놓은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저쪽에는 했는데 다 못해가지고 이걸로 반반하게 이렇게 땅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수박이 열고 있습니다. 깨도 떨어야 되는데. 밤 되니까 금방 썰렁해집니다. 저기 감나무 혹시 보이십니까? 저 청도 반시. 저기 주인이 없어요. 따기가 귀찮아서 있는데도 제가 안 따고 있는데, 고양이가 왔네요. 야옹이, 야옹, 야옹. 제가 멸치를 주니까 자주 옵니다. 이렇게 길고양이 이렇게 멸치를 조금 줬습니다. 일로와 이 녀석. 멧돼지 못 들어오게 문을 닫아야 되겠습니다.